제 지론입니다.
아,
좋은 일은 안 찾아가도 돼요. 좋은 일은 안 찾아가도 되는데 안 좋은 일은 꼭 찾아가야 돼요.
음,
안 좋은 일은. 좋은 일은 어차피 나 안 가도 그날 좋아. 됐나요? 근데 안 좋은 일에는 사람이 자꾸 찾아가 버릇해야 됩니다.
음.
모르겠다. 갈 수 있을지. 어디지? 야, 이따가 보자. 자, 그래서요. 보시게 되면 고전시가 1 해서 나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창기파랑가. 근데 아마 향가가 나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한번 보고요. 그리고 2학년에 반월이라고 하는 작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월, 말 그대로 반달이죠, 반달. 그래서 달밤의 아름다운 서정에 대해서 얘기한 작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흐느끼며 바라보매, 흐느끼며라고 하는 거 여기 줄거고요. 대상을 추모하는 겁니다. 대상 추모. 대상을 추모하는 거고요. 파일이 어디서 났어?
작년 내신에 하던 거.
아, 맞다. 너네 내신 때 이거 했었지? 자, 흐느끼며 바라보매 이슬 밝힌 다리, 다리라고 하는 거 이거 동그라미 치시고요. 이게 기파랑의 인물댐 첫 번째입니다. 기파랑의 인물댐 첫 번째. 그래서 어떤 대상이다? 우러름의 대상이다. 우러름의 대상. 기파랑은 우러름의 대상이다. 자, 이슬 밝힌 다리, 흰구름 따라 떠간 언저리에 모래가른 물가에, 물가라고 하는 거 여기도 역시 동그라미 치시고요. 인물댐 두 번째입니다. 청렴해. 청렴. 청렴 결백할 때 청렴. 자, 물가에 기랑의 모습 이올시. 이올시가 뭐냐면 무엇 무엇과도 같은이란 뜻이에요. 무엇 무엇과도 같은. 기랑의 모습과도 같은 수풀이요. 1호내. 1호내는요. 1호라고 불리는 냇물입니다. 1호 냇물. 자갈벌에서, 자갈벌이라고 하는 거 여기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갈벌 동그라미 치시고, 기파랑의 인물댐 세 번째입니다. 기파랑의 인물댐 세 번째. 원만하고 강직해요. 원만 강직. 자, 자갈벌에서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갓을, 갓이라고 하는 게 끝이란 뜻이에요. 마음의 끝을 쫓고 있노라. 아라고 하는 거 요거 물결 표시 치시고요. 물결 표시 치시고. 자, 이거 뭐다? 19채 향가의 특징입니다. 19채 향가의 특징. 그래서 낙구, 첫머리, 감탄사가 되겠습니다. 아, 잣나무 가지가 높아 잣나무라고 하는 거 요거 동그라미 치시고요. 잣나무 동그라미 치고, 그래서 이거 상록수죠. 그래서 이거 인물템 네 번째예요. 고결한 절개를 지니고 있다. 고결한 절개. 잣나무 가지가 높아 눈이라도 덮지 못할, 눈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눈은 여기서 시련과 유혹을 나타냅니다. 시련, 유혹. 눈이라도 덮지 못할 고깔이요. 고깔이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긋고요. 화랑 중에서 이렇게 고깔을 쓰고 다닐 수 있는 애는 풍월주밖에 없습니다. 화랑의 우두머리죠. 이거 누구 지칭하는 말이다? 기파랑 지칭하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주제는요. 기파랑의 고매한 인품에 대한 찬양입니다. 기파랑의 고매한 인품에 대한 찬양. 됐나요? 됐죠? 자, 그러면 특징 볼게요. 첫 번째로는 고도의 비유와 상징이 사용됐다. 고도의 비유와 상징. 고도의 비유와 상징. 두 번째로는요. 대상의 특성을요. 기파랑의 특성을 자연물로 제시했습니다. 대상의 특성을 자연물로 제시했다. 뭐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학년에 반월 보도록 할게요. 반월. 자, 그래서요. 반월 보시게 되면요. 옥거울 갈고 다듬어 라고 돼 있잖아. 옥거울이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긋고요. 이거 뭘 비유적으로 나타낸 거다? 하얀 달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거야. 하얀 달. 옥거울 갈고 다듬어. 벽공에 걸었더니 벽공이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긋고요. 그래서 이게 밤하늘을 얘기하는데 하얀 달하고요. 밤하늘 색채 대비 일어나죠. 벽공에 걸었더니 자, 밝은 빛 화장할 때 비춰보기 딱 알맞네. 복비와 직녀가 서로 갖겠다 다투다가 라고 돼 있잖아. 복비는 누구냐 하면요. 복희씨라고 하는 전설 속의 왕이 있어요. 개의 딸이에요. 물의 신입니다. 그리고 직녀는 옥황상제 딸이죠. 얘는 선녀예요. 그래서 복비와 직녀가 서로 갖겠다 다투다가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고사 인용한 겁니다. 고사 인용한 거랑 작가의 상상력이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달이 원래는 동그랬는데 얘네 둘이서 다투다가 반쪼가리가 났다라고 보는 거야. 됐니? 자, 그래서 작가의 상상력 들어가고요. 다투다가 반쪽은 구름 사이에, 구름 사이에 뒤에서 슬래시로 끊고요. 여기 기점으로 해서 대구법 사용됐습니다. 반쪽은 구름 사이에, 반쪽은 물속에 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여기 기역 부분 있죠? 여기 통째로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문장 종결이 되지 않았죠. 문장 종결 X. 그럼 뭐 형성해요? 여운 형성하죠. 그리고 뭐 한다? 관심을 유도합니다. 여운 형성하고 관심 유도. 주제는요, 달밤의 아름다운 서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달밤의 아름다운 서정. 자, 특징은요, 첫 번째로 고사인용 플러스 상상력. 고사인용 플러스 상상력. 그래서 시상을 전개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시각적 이미지가 드러나죠. 시각적 이미지. 그래서 대상을 부각합니다. 시각적 이미지, 대상 부각. 자, 세 번째로는요, 문장 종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문장 종결 X. 여운 형성하고요, 호기심 드러납니다. 여운 형성하고 호기심. 됐나요? 답지가 어디 있을까? 어이, 설마. 답지가 맨 뒤에 다 있네. 자, 넘어가세요. 현대시로 가봅시다. 현대시 보시게 되면 김소월의 초혼 나와 있습니다. 초혼. 요거 어디도 나와 있었죠? 문학 비책에도 나와 있었죠. 그지? 그래서 중요 작가입니다. 김소월, 윤동주, 한용운, 이육사. 얘네들은 나왔으면 무조건 봐두시는 게 좋아요. 가장 수능에서 많이 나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수능과 수능 관련 6, 9월 모의고사. 그래서 좀 잘 봐두시고요. 김소월의 초혼은 우리 이거 했던 건데 이거 기억나나요? 기억 안 나죠? 네, 그냥 할게요. 자, 그래서 김소월 무슨 시 썼다고? 민요시 썼다고 그랬어요. 민요시. 됐나요? 민요시 썼고요. 그래서 형식상으로는 7호조 3음보고요. 형식상으로는 7호조 3음보. 내용상으로는 한의 정서가 드러납니다. 한의 정서. 내용상으로는 한의 정서가 드러난다. 박목월 무슨 파? 청록파. 청록파.
그래서 박목월 씨는 청록파 활동을 할 때 향토적인 정감을 드러내는 시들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다가 삶의 본질을 탐구하기 시작해요. 청록파, 향토적 정감, 그러다가 삶의 본질을 탐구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찾은 삶의 본질은 뭐다? 소박함이에요. 소박함. 소박함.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박목월의 이별가는요. 이거보다 박목월 씨한테 동생인데 있었는데 그 동생이 죽은 거야. 됐나요? 죽고 나서 동생을 땅에 묻으면서 그 슬픔까지도 묻어내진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작품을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볼게요. 초혼부터 볼게요. 초혼. 말 그대로 혼을 부른다는 얘기죠. 됐나요? 전통 장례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산산이 뒤에서 슬래시로 끊고요. 부서진 뒤에서 슬래시로 끊고요. 이름이요. 요렇게 가는 거야. 자, 그래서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자, 요거 뭐다? 삼음보. 그리고 7호조의 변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7, 5조는 아니고요. 6, 4조입니다. 6, 4조. 7, 5조 변형이에요. 그리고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이름이요 라고 하는 부분 여기 물결 표시 치시고요. 반복됐고요. 영탄법 사용됐습니다. 반복 영탄. 슬픔을 강조합니다. 반복 영탄, 슬픔 강조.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표현하지 못한 아쉬움이 드러나죠. 표현하지 못한 아쉬움. 자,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자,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여기 두 줄 묶어주시고요. 반복되죠. 정서 강조하죠. 반복, 정서 강조. 자, 붉은 해는 서산마루에 걸리었다라고 돼 있죠. 붉은 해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 별표 하나 때려주시고. 이거 뭐다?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그래서 애상감을 고조시키죠. 왜? 사람이 울면 얼굴 뻘개지잖아. 됐어요? 그걸 연상시키기 때문에. 그리고 해가 서산마루에 걸렸다. 이거 뭐예요? 낮과 밤의 경계죠. 삶과 죽음의 경계라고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애상감이 고조되고요. 붉은 해는 서산마루에 걸렸다. 사스미의 무리도 슬피 운다. 사스미의 무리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 별표 하나 때려주시고. 감정 이입입니다. 감정이입. 사스미의 무리도 슬피 운다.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떨어져 나가라고 하는 부분 여기 줄 긋고요.
그래서 세상과 동떨어졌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단절감, 애상감을 형성하고요. 단절감, 애상감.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 자, 여기 산 위라고 하는 곳 여기 줄 긋고요. 산의 정상이기 때문에 어디랑 가까워? 하늘이랑 가깝죠. 됐나요? 그래서 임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이 드러나는 거야. 만남에 대한 열망이 드러나고요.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자, 여기도 역시 두 줄 묶어주시고 반복되죠. 자, 부르는 소리는 비껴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 하늘은 저승이죠. 땅은 이승이죠. 그래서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단절감이 고조되죠. 단절감이 고조되고요. 자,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돌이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요. 돌은요, 여기서 한과 소망의 응집체입니다. 한과 소망의 응집체. 자, 그래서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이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무슨 모티프? 그렇지. 망부석 모티프죠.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역시 반복되면서 끝이 났죠. 자, 주제는요. 주제는 사별로 인한 슬픔과 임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임에 대한 그리움. 사별로 인한 슬픔과 임에 대한 그리움. 자, 특징은요. 첫 번째로 슬픔의 직설적 표현. 슬픔의 직설적 표현이 드러나고요. 두 번째로 반복 영탄 사용돼요. 반복 영탄. 반복 영탄 사용되고요. 자, 그리고요. 계속 보시면 세 번째로 7호조 3음보의 전통적 율격. 7호조 3음보의 전통적 율격. 네 번째로는 망부석 모티프가 나온다. 망부석 모티프. 뭐 객관적 상관물 감정이입도 써도 상관없고요. 됐나요? 자, 이제 나시 볼게요. 뭐라카노. 뭐라카노 여기 물결 표시 치시고요. 이거 반복되면서 점점 길어집니다. 그래서 점층법도 사용돼요. 반복 점층. 이걸 통해서 단절감하고요. 단절감하고 안타까움이 심화됩니다. 단절감, 안타까움 심화.
됐나요? 뭐라카노 저편 강기슭에서 저편 강기슭이라고 하는 곳 여기 줄 긋고요. 저편은 어디겠어? 저승입니다. 됐나요? 강기슭이라고 하는 거 요거 뭐죠? 단절의 이미지를 갖고 있죠. 자, 강기슭에서 니 뭐라카노 바람에 불려서 바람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세모 치시고요. 자, 그래서 바람은요, 이거 장애물입니다. 장애물. 소통을 방해해요. 소통 방해. 자, 계속 보시면요. 바람에 불려서 이승 아니면 저승으로 떠나는 뱃머리에서 뱃머리라고 하는 곳 여기 줄 긋고요. 이게 이승과 저승의 갈림길이에요. 자, 그래서 뱃머리에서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 바람이라고 하는 거 역시 세모 치시고요. 뭐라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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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 표시 치시고요. 썩어서 동화 밧줄은 사가 내리는데 동화 밧줄 여기서 줄 긋고요. 이게 뭐냐면 이승에서의 인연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승에서의 인연. 동화 밧줄은 사가 내리는데 사가 내리는데 여기 줄 긋고요. 그럼 이거 뭐예요? 인연의 소멸을 얘기하죠. 자, 하직을 말자, 하직 말자라고 돼 있죠. 하직을 말자, 하직 말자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반복법 사용됐고요. 이별을 거부하는 거죠. 반복법 사용됐고 이별 거부. 하직을 말자, 하직 말자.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이 여기 줄 긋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요. 바람에 대한 인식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태까지는 단절의 매개체였다면 이제는 서로를 이어주는 인연의 매개체가 됩니다. 단절에서 인연의 매개체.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뭐라카노 뭐라카노 뭐라카노. 여기도 역시 물결 표시. 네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라고 돼 있잖아요. 흰 옷자락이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긋고요. 이거 뭐예요? 수의예요. 수의. 됐나요? 그래서 이거 죽음을 상징합니다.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거리고 점점점점이죠. 점점점점 여기 줄 긋고요. 생략법 사용됐죠. 안타까움의 정서 드러납니다. 생략법, 안타까움.
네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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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라고 하는 부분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수긍하는 겁니다. 죽음에 대한 수긍. 오냐 오냐 오냐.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라고 돼 있죠. 저승에서라도 라고 하는 거 여기 줄 긋고요. 다시 만나자라는 얘기가 되겠죠. 재회에 대한 소망이 드러나고요. 재회에 대한 소망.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그래서 이 바람 여기 줄 긋고요. 이승과 저승을 연결하죠. 뭐라카노 저편 강기슭에서 네 음성은 바람에 불려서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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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 단절 수용하고 있는 거죠. 단절 수용. 오냐 오냐 오냐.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 그래서 여기서 이 바람은요. 바람 여기 줄 긋고요. 화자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는 애요. 됐나요? 자, 그래서 주제는요. 생사를 초월한 이별의 정한입니다. 생사를 초월한 이별의 정한. 생사를 초월한 이별의 정한이고요. 특징 보시게 되면 특징. 첫 번째로 경상도 방언하고요. 경상도 방언 대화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친근감을 형성해요. 경상도 방언, 대화체, 친근감 형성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반복법하고요. 반복법하고 점층법이 사용됐다. 반복, 점층. 자, 그래서 정서가 심화됩니다. 정서 심화. 자, 그리고요. 세 번째로 시어에 대한 인식 변화. 시어에 대한 인식 변화. 그래서 바람이라고 하는 시어가 처음에는 장애물이었는데 나중엔 연결을 해주죠. 시어에 대한 인식 변화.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됐죠? 으쌰. 오늘 자주 끝내.